전기산업기사 필기 이천십일 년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단기준 일 회 에이 영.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틀린 답을 고르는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일 회 에이 영. 발전기, 변압기, 조상기, 계기용 변성기, 모선 또는 이를 지지하는 애자는 어떤 전류에 의하여 생기는 기계적 충격에 견디는 것이어야 하는가? 단락전류. 아파트 세대 욕실에 비데용 콘센트를 시설하고자 한다. 다음의 시설 방법 중 적당하지 않은 것은? 저압용 콘센트는 접지극이 없는 것을 사용할 것. 해설. 욕실 등 인체가 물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물을 사용하는 장소에 시설하는 저압 콘센트는 접지극이 있는 것을 사용하여 접지할 것. 고. 저압의 혼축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저압 측 중성점의 제이 종 접지 공사를 변압기의 시설 장소마다 시행하여야 한다. 그러나 토지의 상황에 따라 규정의 접지 저항값을 얻기 어려운 경우에는 변압기의 시설 장소로부터 몇 엠까지 떼어서 시설할 수 있는가? 이백 미터. 고압 옥상 전선로의 전선이 다른 시설물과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는 고압 옥상 전로의 전선과 이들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씨엠 이상이어야 하는가? 육십 센티미터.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로서 직선형의 철탑을 연속하여 사용하는 부분에는 몇 기 이하마다 내장 애자장치가 되어 있는 철탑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지는 철탑 일기를 시설하여야 하는가? 십. 사용전압이 백칠십 케이브이를 초과하는 특고압 가공전선로를 시가지에 시설하는 경우 전선의 단면적은 몇 이상의 강심 알루미늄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인장 강도 및 내아크 성능을 가지는 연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이백사십. 발전소 또는 변전소에 준하는 시설에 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상용전원으로 쓰이는 축전지에는 자동 차단 장치를 시설하지 않아야 한다. 해설. 상용전원으로 쓰이는 축전지에는 과전류가 생겼을 경우 이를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한다. 최대 사용전압이 이만 삼천 볼트인 중성점 비접지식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몇 비인가? 이만 팔천칠백오십. 접지공사에서 접지선을 지하 영 점 칠오 미터에서 지표상 이 미터까지의 부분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물로 적합한 것은? 합성수지관. 방직공장의 구내 도로에 이백이십 볼트 조명 등용 가공전선로를 시설하고자 한다. 전선로의 경간은 몇 엠 이하여야 하는가? 삼십 미터. 고압 가공전선이 안테나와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가공전선과 안테나와의 이격거리는 고압 가공전선으로 사용되는 전선이 케이블이 아니라면 몇 씨엠 이상으로 이격시켜야 하는가? 팔십 센티미터.
허용전류 육십 에이인 옥내 저압간선에 간선 보호용 과전류 차단기가 시설되어 있다. 이 과전류 차단기에 전동기 부하를 접속할 때 최대 몇 에이까지 접속이 가능한가? 백오십. 삼백사십오 케이브이 변전소의 충전 부분에서 오 점 구팔 미터 거리에 울타리를 설치할 경우 울타리 최소 높이는 몇 엠인가? 이 점 삼. 내부 깊이 백오십 밀리미터 이하의 사다리형 케이블 트레이 안에 다심 제어용 케이블만을 넣는 경우 혹은 이들 케이블을 함께 넣는 경우에는 모든 케이블의 단면적의 합계는 케이블 트레이 내부 단면적의 몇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오십 퍼센트. 저압 옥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인 출퇴 표시등 회로를 금속관 공사에 의하여 시공하였다. 여기에 사용되는 배선은 지름 몇 이상의 연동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일 점 오. 관, 암거 기타 지중전선을 넣은 방호장치의 금속재 부분 및 지중전선의 피복으로 사용하는 금속체에는 제 몇 종 접지공사를 하여야 하는가? 단, 금속재 부분에는 케이블을 지지하는 금구류를 제외한다. 제삼 종 접지공사. 저압 옥내 배선을 금속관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콘크리트에 매설하는 금속관의 두께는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동일 지지물의 저압 가공전선, 다중 접지된 중성선은 제외과 고압 가공전선을 시설하는 경우 저압 가공전선은 고압 가공전선을 아래로 하고 별개의 왕금류의 시설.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연선을 사용할 경우에는 소선 상가닥 이상의 연선일 것. 전기부식 방지를 위한 귀선의 시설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용접용 본드는 단면적 이십이 제곱밀리미터 이상, 길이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연동 연선일 것. 해설. 용접용 본드는 단면적 백십오 제곱밀리미터 이상, 길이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연동 연선일 것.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